돼요. 우리 저 같은 경우는 우리 애들이 이제 한 번은 초등학교를 딱 들어갔는데 제가 꼭 물어봐요. 초등학교 저학년 때부터 학교 들어갔을 때부터 이거 관리해주면 되게 좋아요. 딱 들어갔는데 학교 어땠어? 재밌었어? 그랬더니 그냥 그랬어요. 그래요. 그래서 왜 친구들하고 별로 안 좋았어? 그러니까 아니에요. 그거 말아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오늘 친구 몇 명 사귀었어? 그랬더니 친구 못 사귀었어요. 왜? 그냥 그랬어요. 그러길래 제가 그랬어요. 그러면 내가 숙제 내줄게. 내일은 학교 가서 5명하고 눈 마주치면서 인사해. 그러면 5명을 눈 마주치고 인사하고 오면 내가 칭찬 스티커 5장 줄게. 애들 되게 잘해요. 칭찬 스티커 별거 아닌데 초등학교 저학년에 되게 잘 먹힙니다. 사실 초등학교 저학년만 먹히는 게 아니에요. 일생에 걸쳐서 이 칭찬 스티커가 그 유형만 변화됐을 뿐이지 이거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남편한테도 써먹을 수 있어요. 아이고 아이고 잘했네 뭐 이런 게 이제 엉덩이 궁디 팍팍 해가지고 똑같아요. 근데 아이들한테 5명한테만 인사를 해봐. 눈 마주치고 인사하고 와. 그럼 5장 줄게. 다음날에 5명하고 인사했어? 인사했대요. 그러면 내일은 조금 더 늘려보자. 10명하고 인사해볼까? 근데 어제 인사하지 않은 아이들을 10명하고 인사해갖고 와. 인사를 해요. 그러면 그 다음날 또 되면 오늘 인사했으니까 다음날은 전원 한 명도 빠지지 않고 인사하고 오자. 인사를 하면 그 인사한 숫자만큼 칭찬 스티커를 줘요. 그러면 애들 진짜 열심히 합니다. 근데 되게 중요한 게 있어요. 이 과정이요. 인간관계에서 가장 첫 번째 단추라는 거예요. 우리 처음에 딱 만났을 때 인사부터 하지 인사부터 안 해요? 인사부터 해요. 그리고 더 친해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그렇게 하고 나서 인사는 했는데 친해진 아이 있니? 없어요. 그러면 친해진 아이가 없으면 그럼 두 번째 숙제 줄게. 오늘은 3명하고 인사하면서 어제 잘 잤어라든지 그런 아주 짧은 질문 같은 거 한번 해봐. 그거는 네가 알아서 생각해봐. 어떤 질문 할지는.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랬더니 얘 인사를 하고 왔대요. 그리고 두 번째 날은 그럼 5명하고 하고 와. 인사하고 왔대요. 그 다음날은 10명하고 얘기해. 인사하고 왔대요. 근데 기분이 별로였대요. 기분이 왜 별로였어? 그랬더니 어떤 애들은 인사 안 받아준대요. 어떤 애들은 인사를 하고 말을 걸려고 해도 무시하고 간대요. 근데 내가 인사를 하는 거는 내 역할이지만 그 사람이 나를 무시하거나 내 인사를 안 받는 건 누구의 역할이에요? 상대방 역할이에요. 그 아이가 내가 인사를 하는 건 내 의지지만 그 친구가 인사를 안 받는 건 내 의지가 아니잖아요. 내 의지가 아닌 것까지 내 책임은 아니죠. 그쵸? 나는 내 일을 최선을 다하지만 그 결과가 내가 바라던 결과가 아니었어도 받아들이는 방법도 배울 수 있어야 돼요. 그게 인간관계에서 가장 큰 출발점이거든요.
그렇게 노력을 하다 보면 상대방이 인사도 하고, 그리고 그 친구가 인사도 받아주고, 그러면서 내가 몇 번 더 노력하다 보면 받아주기도 하고, 그리고 그 친구는 나하고 친해지고 싶지 않을 수 있어요. 그럼 굳이 친해지고 싶지 않은 아이들하고 친해질 필요 있어요? 없어요. 부모님들이 만들어준 인간관계가 장점도 있지만 단점도 있어요. 왜냐하면 친구라는 게 그냥 인위적으로 만들어지는 게 아니고 그 사이에서도 친한 사람이 있고 덜 친한 사람이 있죠. 여기에서도 어머님들끼리 친한 사람이 있고 안 친한 사람이 있어요. 여기에서 만들어진 이 인맥들은요, 나를 중심으로, 엄마들을 중심으로 엄마가 편안한 인맥이지 아이들이 친해서 만들어진 인맥이 아니에요. 중심이 뭐예요? 엄마. 그 얘기는 뭐냐면 엄마들끼리는 친할지 모르겠지만 아이들끼리는 성향이 안 맞아서 서로 상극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서로 안 맞는 애들끼리 매일 붙어 있어요. 그러면 감정이 좋겠습니까? 더 사이가 안 좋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이들이 스스로 자기하고 맞는 사람들을 찾아가는 것도 되게 중요하죠. 이러면서 아이들은 조금씩 독립을 해나갈 거예요. 이러는 과정 속에서. 그래서 우리가 초등학교를 보내기 전까지는 우리가 끼고 키워요. 그러면 이 아이의 세계에는 누가 가득해요? 엄마 아빠가 가득해요. 엄마 아빠가 아니면 할머니 할아버지가 가득한 거예요. 이 아이의 세계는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 가족밖에 없어요. 근데 이 아이는 자라면서 어떻게 자라야지 이 아이가 성공적으로 자라는 거냐면, 이 아이가 초등학교에 들어가면 드디어 내 인간관계가 초등학교 학교 친구로 확장이 돼야 돼요. 엄마 아빠 속에서만 있는 게 아니라. 그러면 초등학교 아이들하고 확장이 되려면 사실 인간관계가 항상 좋았습니까? 여기 계신 분들도 지금 성인이 돼서 사람들하고 사귀기도 하고 학부모들하고 학부모님들하고 친하게 지내기도 하고 하지만 모든 사람하고 다 친해지기가 쉬워요? 어려워요? 어려워요. 저도 인간관계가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저도 인간관계가 정말 어렵습니다. 지금이야 나이 40 돼가지고 처신이 좋아져서 어디 가서 욕을 안 먹는 방법도 있지만 이 욕을 안 먹는 방법을 체득하기까지 몇 년 걸렸어요? 저는 사회생활 한다고 했을 때 직장생활 하는 게 제일 걱정이에요. 직장생활 무서워요. 직장생활 왜 무서워요? 사람이 무서워요. 남편들은 매일매일 그 전쟁터에서 있는 사람들이거든요. 사람이 제일 무섭습니다. 저는 지금도 그 봉사 모임도 하고, 그리고 지금 이렇게 그 개인 모임들 몇 개 하지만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목적이 딱 하나 있어요. 욕 안 먹는 거.
저는 욕 안 먹는 게 가장 중요한 목적이나 목표예요. 그리고 좋은 관계 맺는 거. 그리고 적을 만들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한 인생의 정말 인간관계 목표거든요. 이거 진짜 중요해요. 저는 적을 만들려고 하지 않아도 점점 유명해지면서 어떤 사람들은 시기 질투 때문에 나를 적으로 간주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제가 오죽하면 제가 이제 방송 나오고 책 나오고 막 TV 나오고 막 이러니까 막 묻지마 소송하고 막 그런 사람들 있어요. 저도 많이 경험해서 알아요. 그러니까 잘 나갈수록 그런 것들이 더 많아지고요. 그리고 더 자기보다 더 뛰어나 보일수록 그런 일들이 많이 생기거든요. 근데 아이들도 똑같은 걸 겪어요. 저만 겪는 게 아니고 아이들도 똑같이 겪어요. 어디서부터 겪냐면 가정 내에서 형제들이 있으면 형제들 사이에서도 겪어요. 정말 저는 정말 제가 지금 생각하면 저희 부모님이 저희 세 남매를 되게 잘 키우시고 저는 운이 좋게 좋은 가정에서 정말 행복하게 자랐다고 생각을 하는데 보통 우리 세대 같은 경우 남자하고 여자하고 아들하고 딸하고 있으면 딸이 굉장히 차별받는 세대이기도 했었어요. 우리 세대 중에서 그런 경우 되게 많고요. 우리 밑에 세대도 여전히 그런 세대들 많아요. 정말 많아요. 근데 저는 다행히 저희 부모님들이 세 남매를 똑같이 키웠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오빠는 공부를 잘했어요. 그러면 당연히 공부 잘하는 애들한테 지원을 더 많이 갈 거 아닙니까? 난 공부 당연히 안 하니까 해달라고 하는 거야. 야, 너 공부 안 할 건데 밑에 전제가 깔려있으니까 좀 아까워하실 거 아니에요. 그쵸? 그래도 아까워하지 않고 똑같이 해달라는 거 해주시려고 되게 노력을 하셨었어요. 그래서 저는 되게 부모님들이 되게 참 감사하게 정말 정말 감사한 가정인데 어떤 아이들은 정말 세 아이가 둘만 돼도요, 지들끼리 경쟁하면서 살아요. 그러니까 왜 지들끼리 경쟁하죠? 부모가 경쟁을 시켰어요. 나도 모르게. 왜 어떻게 해요? 공부 잘하면 아이고 네가 공부 잘하면 네가 최고네. 그래서 공부 잘하는 애들한테 더 관심을 더 주는 것 같이 보였거나, 그러니까 본심은 아니더라도 행위가 그랬다면 상대방은 그렇게 받아들이겠죠. 본심은 다 사랑하죠, 당연히. 근데 이왕에 공부 조금 더 잘했으면 좋겠지. 그쵸? 그것밖에 없어요. 그래서 공부 좀 더 잘하면 눈이 더 갈 수밖에 없어요, 인간이. 근데 그걸 통제하는 게 되게 힘들어요. 정말 훌륭한 부모가 되는 게 얼마나 힘든지 아시죠? 정말 훌륭한 부모가 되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래서 부모 자녀 관계가 애증의 관계라고 얘기해요. 예. 그래서 양가감정이라고 심리학에서 얘기합니다. 좋은 점, 긍정적인 감정과 부정적인 감정이 동시에 있는 게 부모 자녀 관계예요. 왜냐면 계속 부딪히거든요.
그래서 이 아이가 그렇게 하나하나 잘할 수 있도록 부모가 만들어줘야 되거든요. 근데 부모 마음대로 얘는 아무것도 좌절을 겪지 않고 아무것도 이 아이는 힘든 일이 없었으면 좋겠고 정말 탄탄대로대로 그냥 내가 만들어준 대로 공부 잘해가지고 정말 그런 코스로 갔으면 좋겠어. 아유, 그럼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그런 세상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저는 지금까지 제 삶을 돌아보면 저희 부모님 밑에서 있을 때가 가장 평탄했어요. <laughs> 부모님에서부터 독립한 그 순간부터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안 힘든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어쩜 그렇게 힘든 일을 돌려가면서 강도도 점점 세가는지 모르겠어요.